살아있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찬미의 기도를 바치게 하소서. 살아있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이웃 사람들에게 따스한 격려의 말과 웃음을 주게 하소서. 밝은 햇빛, 바람, 공기, 잊기 쉬운 자연의 혜택을 고마워하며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좀 더 애정어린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. 남이 몰라주어도 즐거워할 수 있는 조그마한 선행과 봉사를 한 번이라도 더 겸손하게 실천하는 용기를 주소서. 나에겐 오늘이 새 날이듯이 당신도 새 사람이고 당신을 느끼는 내 마음도 언제나 새 마음입니다. 처음으로 당신을 만났던 날의 설렘으로 나의 하루는 눈을 뜨고 나는 당신을 향해 출렁이는 안타까운 강입니다. 당신 앞에 숨쉬는 나의 가슴에선 언제나 산까치가 울고 당신과 함께 모든 일을 사랑하는 내 마음엔 언제나 진달래꽃이 핍니다. 당신을 통해 사물을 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예수를 배웁니다.